자, 패키지. 자, 요거. 요거 사고, 스타터 사고, 이거 사라고. 이 위에 세 개 사라 했죠? 어. 와, 일 티어 두 개가 말이 되냐. 진짜 기대되지 않아요, 뽑기? 완전 축제전 같은데, 형들? 응? 기대되지 않아? <gasps> 자. 따라라란. 따라라란. 이러면 몇 개지? 따라라란. 팔십사 개? 너무 작은데, 형들? 두 번밖에 못 뽑아요, 근데. 애매하게. 진화 패키지 어차피 사야 돼. 알았어. 이거 살게. 킬 진행해도 많이 줘요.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은 뽑게, 그래도 세 번은 뽑게 해야지. 근데 세 번은 뽑아야지. 아, 네 번 뽑을 수 있겠다. 갈게요! 여섯 번은 뽑아야 돼. 리세했어요. 리세 두 번 해서 지금 단장이하고 반 뽑았습니다. <clears throat> 일 번 먼저 하라고. 일 일 일이니까. 그래, 재물 한번 받쳐주고. 하나, 둘, 셋! 또 기도, 기도 메타 나올 겁니다. 이길 겁니다. 존나 센데? 지금 느낌 좋아. 이길 것 같아! 일단 검 들었어.
이번에야말로
검 들은 거 맞아? 어, 약간 이상하다, 이거 색깔. 안 반짝거린다. 당기세요. 아, 질 것 같은데. 아, 졌다요. 지금 약간 실망을 감추지 못하고 있어요. 안 나오, 이게 안 나올 수, 안 나오니까 짜증난다. 이게 거의 삼만 원이잖아? 한번 뽑는데 삼만 원인 거죠? 지금. 맞죠? 어, 돼지랑 같이 있어! 약간 느낌 있다. 돼, 돼지 있었어, 형들. 라라라라라라라! 어, 노란색, 노란색! 얍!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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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들 이겼어, 이겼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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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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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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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이겼다, 이겼다! 제발. 뭐야, 얘 누구야?
끝나지 않았어.
끝나지 않았어. 아저씨 킹! 아저씨 킹 나왔어요, 형들. 아저씨 킹. <laughs> 이거 쓰레기야. 같이 쓰면 쓸만해요. 일단, 일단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나왔다는 게 어디야. 계정 자체가 축이야, 형들. 괜찮아. 아직 두 번 더 남았어. 쓸만한 게 나오면 좋은데. 맞죠? 돼지 있다, 돼지! 나무, 어, 이상한 검 들고 있다. 검! 검 이상한 거 들고 있다. 제발!
이번에야말로 끝내주지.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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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기세요! 당기세요! 반짝거려요, 형들! 뜬 거다. 이거 거의 떴다. 그치? 거의 떴지, 지금. 구십 퍼센트 떴지? 눌러! 어? 뭐야? 와, 마리가 빵구가. 그걸 밀렸네. 마지막이야. 내가 충전한 거 일단 마지막이야. 나무까지! 나무까지! 나무까지 잘 나온다! 나무까지! 아, 무기는 아무 상관없다 했지. 운빨이야? 제발. 뭔가 나올 것 같다. 느낌이 좋아. 이렇게. 애들 진호. 안 할란다! 이거 두 개 사고, 지금. 그래, 이거 하나 사겠다, 그러면. 이거 하나 살게. 아, 이거! 아, 이걸로 하면 되는구나. 아, 여기서 뭐가 나와야 돼? 길선더! 제리코. 어? 여기 나와야 된다는 거지? 어, 요거는 세 개나 있네. 어, 여기도 제리코가 있네. 코인, 아. 아, 여기서도 이렇게 할 수가 있구나. 음. 아, 이게 중복되는 것들이 이렇게 쌓여가지고 코인이 돼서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아직 잘 모르겠어. 여섯 개를 더 모아야 돼? 손대지 말고. 일단 그러면 이에, 이에 먼저 해볼까? 그럼 하여튼 뭐라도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 단장은 있어. 제리코? 응! 와, 실화야? 있는 거 나왔어. 그 와중에.
이거 해볼게, 그러면. 여기서도 에스에스알 나올 수도 있잖아. 스킵! 아! 어, 극혐, 아까 나온 거. 어, 이거 <laughs> 계속, 어, 계속 또 나와. 아까 나온 거. 아까 나왔는데. 짠! 씨. 아! 아! 어떡해! 어떡해! 또 나왔어! 아저씨! 설마. 아, 에스알. 까비, 형들.
앞집아재, 옆집아재, 뒷집아재만 나오면 되겠다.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자. 자, 누르기를 이렇게 눌러줄게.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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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눌러, 눌러줘야겠어. 이게 보라 색깔 이게 누르면은 백 퍼센트더라고. 제발. 일단 검 좋은 거 들었고. 제발.
이번에야말로 끝내주지.
제발. 눌러라. 짠! 뭐야? 나왔어, 나왔어! 오! 좋아, 형들. 좋아. 나이스! 와, 진짜 잘하는데. 잘 나오는데. 설마 또 아저씨 나오진 않겠지? 제발. 뭐야, 뭐야, 뭐야. 다이, 격투가 다이앤 나왔어, 형들. 신망이야? 아. 나는 왜 자꾸 신망들만 나와? 한 번 더, 한 번 더. 마지막 찐 마지막. 밀 것인가, 밀릴 것인가.
이번에야말로 끝내주지.
아, 느낌이 안 좋은데. 칼도 그렇고, 색깔도 그렇고, 빈약한데. 아, 느낌이 안 좋은데. 약간 지지다. 어? 비, 비긴 거 아니야? 오십 퍼센트 확률! 네! 나왔어, 나왔어! <laughs> 오케이! 좋아, 좋아, 형들. 이번에야말로. 또 기회. 어? 또 기회, 이제 또 온다, 애. 기회 왔다.
사랑한다.
제발!
율무 황금손.
반드시 기대해.
뭐야, 얘 너 누구야? 기? 얘 길라! 길라! 이거 잘 나온 거 아니야? 형들?
야, 잘 나왔지, 잘 나왔지? 어, 좋았어. 일단은 성공적으로 뭔가 뽑기를 한 것 같은데. 영웅 한번 볼까? 어, 지금 일단, 어, 아저씨 두 마리. <laughs> 그 다음에, 어, 반 두 개. 그 다음에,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얘는 안 쓴다 그랬지? 슬레이어 사요. 이렇게 해가지고 교환을 누르면 되는 거지? 음. 오케이. 이렇게 해서 슬레이어까지 됐네요. 신규 캐릭터. 이렇게 해서 엘리자베스 단독 영웅을 기다렸던 분들에게 희소식. 아군을 회복시켜주는 에스알, 에스에스알 엘리자베스가 출연한다. 이런 식으로 나온대.
더 이상 아무도 다치게 하지 마! 소중한 것들을 모두 지키고 싶어요.
전 소중한 것들을 모두 지키고 싶어요.